이 부분이 토지 진입 도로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대문을 들어오면요, 안쪽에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울타리가 쳐져 있습니다. 뒤쪽으로도 보시면 앞쪽에 이런 풀들만 싹 정리하시면 토지는 상당히 반듯한 편입니다. 여기는 과거에 재실이 있던 자리입니다. 지금은 재실은 다 정리하고 별도의 토목공사는 사실 필요하진 않고요. 경북 영천시 북안면 원당리라는 곳입니다. 토지 전체 면적은 백이십일 평, 지목은 대지고요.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한 땅입니다. 해발고도는 약 백 고지 정도 보시면 되고요. 토지 활용도는 전원주택 부지로 이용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매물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보러 온 물건은 토지입니다. 맞은편 보시면 울타리가 쳐져 있는 토지가 오늘 소개드릴 물건이고요. 현재는 나대지 상태입니다. 과거에 집이 있었지만 철거를 다한 상황이고요. 여기는 기존 마을 안에 위치해져 있는 토지입니다. 바로 뒤쪽으로는 산이 접해 있고요. 마을의 가구수도 어느 정도 들어와 있는 곳입니다. 이 토지가 위치한 곳은 경북 영천시 북안면 원당리라는 곳입니다. 토지 전체 면적이 백이십일 평이고요. 지목은 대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자연취락지구고 성장관리계획구역입니다. 가축사육제한구역으로 되어 있고요. 토지 방향은 남서향으로 보시면 되고 해발고도는 약 백 고지 정도 됩니다. 주변에 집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기반시설 이용하는 데 있어서는 많은 비용이 절약되는 그런 곳입니다. 토지 활용도는 뭐 주택부지로 이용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으니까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라보는 이 길을 따라서 진입을 하시면 되고요. 자, 앞쪽에 보는 이 부분이 토지 진입 도로입니다. 바로 옆쪽에는 주택이 들어와 있고 토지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대문을 들어오면요, 안쪽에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울타리가 쳐져 있습니다. 뒤쪽으로도 보시면 수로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안쪽에는 현재 자갈이 있습니다.
앞쪽에 이런 풀들만 싹 정리하시면 토지는 상당히 반듯한 편입니다. 여기는 과거에 재실이 있던 자리입니다. 지금은 재실은 다 정리하고 앞쪽에 보시면 울타리가 쳐져 있는 곳이 경계입니다. 기존 말 안에 위치해져 있기 때문에 기반 시설 이용하는 데 있어서는 많은 비용이 절약되는 그런 곳입니다. 토지 안에 있는 이것들을 그냥 이용하시면 뭐 많은 비용이 절약됩니다. 별도의 토목공사는 사실 필요하진 않고요. 바로 이곳에 집을 지어서 생활하시면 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토지 안에 현재 수도 배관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바로 옆쪽에 주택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신청만 하시면 이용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앞쪽에 있는 이런 잡풀들은 제거하시면 되고, 뒤쪽으로는 현재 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에 있는 수로는 다 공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산에서 물이 내려오거나 그렇진 않고요. 또 보시는 것처럼 뒤에 있는 산이 아주 낮은 야산입니다. 뭐 구릉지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지금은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부는데 여기는 앞쪽에 있는 산이 막아주고 또 뒤쪽에 있는 산이 막아줘서 그런지 다른 곳보다는 바람이 많이 불지는 않습니다. 토지 활용도는 여기는 과거에 재실이 있던 곳이기 때문에 주택 부지를 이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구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옹벽 공사도 다 되어 있습니다. 울타리가 쳐져 있기 때문에 경계는 육안으로 식별이 될 정도입니다. 토지를 전체적으로 한번 쭉 둘러봤고요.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면 이 토지가 위치한 곳은 경북 영천시 북안면 원당리라는 곳입니다. 토지 전체 면적은 백이십일 평, 지목은 대지고요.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한 땅입니다.
자연 취락지구고 성장관리계획구역의 주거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축 사육 제한구역이고요. 토지 방향은 남서향으로 보시면 됩니다. 해발고도는 약 백 고지 정도 보시면 되고요. 토지 활용도는 전원주택 부지로 이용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전기는 바로 신청만 하시면 되고요. 물은 옆쪽에 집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신청만 하시면 일부 비용만 부담하시면 이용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 토지에서 북안 하이패스 아이씨까지 차량으로 약 사 분 정도 가시면 충분히 도착할 수 있습니다. 산 아래 전망 나오고 햇빛 잘 들어오는 그런 토지를 찾고 계시다고 하면 한 번쯤 관심 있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